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사일 비전뉴스입니다.
우리는 논산 일할 영혼구원과 십이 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된다.
행복모임 날씨정보의 유혜영입니다. 이번 주는 베스트를 행복모임으로 초청하는 주간입니다. 이번 한 주간 행복모임에 베스트가 모두 초청되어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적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러나 아직 행복모임에 오는 것을 꺼려하는 베스트를 위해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기도한다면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반드시 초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담임 목사님의 영감 넘치는 설교 씨디로 목말라던 베스트의 마음에 촉촉한 단비가 되어 내린다는 소식도 들리고 있는데요. 행복모임 가실 때 담임 목사님의 설교 씨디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풍성한 기도 응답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까요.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길 소원합니다. 지금까지 새봄 십 주 행복모임 지침 정보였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하는 이천십육 추억의 두근두근 캠프가 다음 달 십삼일부터 십사일 아침까지 교회 미션센터 뒤편 주차장과 운동장에서 진행됩니다. 가정사역팀의 주관으로 열리는 이번 캠프는 어린아이부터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온 세대가 함께 참석하여 가정의 소중함과 화목함을 갖게 해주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캠프에 대한 일정 및 참가비가 주보에 삽지로 들어있으며 캠프에 대한 문의는 김호영 집사님 또는 오문환 목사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봄철 대심방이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주 대심방 일정이 주보에 기재되어 있사오니 해당 구역에서는 심방 일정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월 월삭 새벽 기도회가 다음 주일 새벽 다섯 시에 있습니다. 비씨엠 교사대학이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 중등교회에서 있습니다. 서울신대 총동문대회가 내일부터 수요일까지 웰리 힐리파크에서 열리며 김영호 목사님 내외분께서 다녀오십니다. 충청 밀알 장애인 선교회 예배가 이번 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카도시 채플에서 있습니다. 충청지역 장로협의회 수련회가 이번 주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도고 이랜드파크에서 있습니다. 결혼 소식입니다.
송병희 성도님, 구재순 권사님, 장유덕 권사님 이독하셨습니다. 입원하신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입니다. 다음 주입니다. 모세대학 식당 봉사입니다. 이상 사월 이십사일 비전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